나는 예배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를 구원하시려 피 흘리신 예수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의 왕 되신 예수님만을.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를 구원하시려 피 흘리신 예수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의 왕 되신 예수님만을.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나는 예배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나의 왕 되신 예수님만을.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성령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을 알아 순종함으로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일 절 말씀. 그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 곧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주의 시신을 무덤 밖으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하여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려갔는데 베드로보다 다른 제자가 앞서 달려가 먼저 무덤에 이르렀습니다. 그 다른 제자가 몸을 굽혀 안을 살펴보았는데 고운 삼베만 놓여 있는 것을 보았으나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뒤따라온 시몬 베드로가 도착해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가 들어가 보니 고운 삼베가 놓여 있고 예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고운 삼베와 함께 있지 않고 따로 개켜져 있었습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도착한 그 다른 제자도 안으로 들어가서 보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자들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빈 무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예수님이 이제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그 주간의 첫날 이렇게 말하는 건 주일을 말하는 거죠. 주일 이른 새벽에 세 시에서 다섯 시 정도, 다섯 시나 여섯 시 이때 이제 마리아가 무덤에 이제 그 예수님께 향료를 발라드리기 위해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사랑했던 이 마리아가 그 예수님을 위해서 이른 새벽부터 이렇게 간 것이죠. 가서 봤더니 무덤 문이 열려 있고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떤 부활했다라는 그 사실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어떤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예수님의 제자 있는 데로 가, 가서 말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도 이제 먼저는 정말 무덤 문 열리고 시신이 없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는 거죠. 가봤더니 정말로 무덤 문이 열려 있고 시신이 없는 거예요. 이제 요한이 들어가기 전에 무덤 밖에서 이제 그 사실을 본 거죠. 그 시몬 베드로가 이어서 도착하고 나서는 바로 무덤에 들어가서 보니 예수님을 감쌌던 삼베가 있고 머리를 감쌌던 수건이 있고 이 그대로 이 놓여 있고 몸만 이렇게 척 빠져나온 거죠.
그 누에고치가 누에고치에서 이렇게 나비가 나오듯이, 번데기에서 나비가 나오듯이 그 겉에 그것은 그대로 있고 몸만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 얘기는 어떤 부활을 믿게 하기 위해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냥 있었던 일을 예수님에게 향료를 발라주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새벽부터 갔던 이 막달라 마리아도 어떤 부활을 어떤 믿고 간 것이 아니고 오히려 부활을 안 믿고 향료를 발라드리기 위해 갔고, 베드로와 요한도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간 것이 아니라 정말 시체가 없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간 것이죠. 그래서 이 이들이 부활을 믿고 의도적으로 이런 일을 했다라면 오히려 믿어지지 않을 텐데, 부활을 아직 구절에서 아직 예수님께서 살아나야 한다라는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이걸 봐도 이들은 아직 부활을 믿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예수님의 분, 빈 무덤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줌으로 오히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이, 이 당시에 여인의 증언은 그런 이 사람들에게 신뢰성을 줄 수 없었어요. 그런데도 빈 무덤을 제일 먼저 발견한 여인이 사람이 여인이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도 여인이에요. 그러나 다 그때 모두 처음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죠. 정말 어떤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이들이 믿지 않으면서도 부활한 것처럼 속이기 위해 글을 썼다라고 그러면 여인의 증언으로 시작하면 안 되고 오히려 가장 믿음을 줄 수 있는 제자의 제자 중에 한 명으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사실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정말 진리로 믿는다라면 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일 또한 우리가 진정으로 믿을 테고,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새 창조의 질서가 시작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고, 우리는 사탄의 권세, 사탄의 그 어둠의 나라에서 죽고 하나님 나라에서 new creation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회복된 삶을 사는 자. 이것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이 회복된 삶을 사는 것이 사람의 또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기에 복음인 것이죠. 부활을 믿는다라는 건 복음을 믿는다는 것과 같아요. 아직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을 때 이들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도 봤지만 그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모르고 있었을 때 이들은 여전히, 여전히 낙심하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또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셔서 이들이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 그 모든 것들을 아는 자, 또 성령을 통해 깨닫고 믿는 자들이 됐다라면 제자들과 동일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이 땅에서 우리의 온 삶을 들여 내 유익과 만족, 내 행복이 아닌 오직 주님이 의도하신 삶, 그 삶을 사는, 살기 위해 내 모든 삶을 들여 순종한다 할지라도 결코 그것이 손해보는 것이 아니야. 또 어떤 한편으론 극단적으로 안 좋게 얘기해서 이 땅에서 힘들게 고생만 하며 그 삶을 산다 할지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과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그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기 위해 내 온 삶을 들여 산다 할지라도 결코 손해가 아닌 오히려 영원한 유익이 있는 삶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 또한, 또한 복음이 실제가 되, 되어 선교적 삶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산다라고 그러면 자신 또한 또 나를 만나는 사람들 또한 이 세상을 향해서도 가장 현명하고 가장 좋고 가장 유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복된 삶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이 삶을 사는데 여러분들의 전 존재와 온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 예수님의 부활처럼 복음이 얼마나 생생하고 확실한 참으로 복된 소식인가 우리로 더 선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무엇보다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복음이 우리 가운데 실제가 되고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 자신 또한 이 땅에서 먼저 복이 되어 그 복음을 생생하게 누리고 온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동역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